선생님, 제가 천오십오 회 지금 될지 안 될지 이거 오반기 한번 뽑아볼까요?
응.
선생님 생각하는 색깔 두 가지.
흰 거 빨간 거.
흰 거 빨간 거.
응.
요거 두 개. 아!
흰 거는, 흰 거는 뽑았다.
오! 절반은, 절반은 괜찮다는 거네요.
그거는.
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어디에 누구신가요?
부산 해운대구에 사는 호랑이 보살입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제 뭐 날씨가 이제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 그쵸, 선생님?
그렇죠, 많이 풀렸지.
음.
입춘도 지나가고 보름도 다 지나가고 다 많이 좋아졌지.
정월이라서 요즘에 선생님 저번에 일 많다 하셨는데 또 오늘 오니까 과일이 또 한글 있는 거 보니까 또 일을 좀 하셨나 봐요, 선생님.
그러면 우리는 일을 해야 먹고 사니까.
음, 그쵸. 그, 이게 참 좋아. 솔직하잖아요, 그쵸?
응.
감기는 좀 어떠세요?
좀 많이 좋아진 것 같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저번에 왔다가 선생님 촬영을 한번 왔다가 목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제가 다시 갔잖아요.
응.
그 오늘 보니까 그래도 좀 그때보다는 좀 나아 보여 다행인데.
응, 많이 좋아.
음, 알겠습니다. 그럼 선생님 천오십오 회 어, 생각 한번 잘 해보시고.
응. 천오십오에 아까도 뭐 오반기 잡았는데 지금도 오반기 한번 잡아봤어. 일 번, 육 번, 십이 번, 십구 번, 이십사 번, 이십구 번, 삼십삼 번, 삼십구 번.
선생님, 제가 저번 주에 오십사 회는 제가 띠를 안 불렀더라고요.
응.
그래서 사람들이 물어봐요, 왜 이번에 띠가 없었는지.
응.
이번에 선생님 지금 생각나는 띠, 로또 한번 사봐 할 수 있는 띠.
응, 좀, 아, 그런 띠는 돼지띠. 돼지띠하고 양띠. 운이 조금 좋을 것 같아요. 오십오 회는 돼지띠하고 양띠가 번호가 보자면 십이, 십이에 이십구를 가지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도 돼지가, 돼지나 양띠가 또 올해는 집 문서가 들었거든. 성주운이 들어가 있거든.
네.
그래서 돈은 조금 뭐 있던 집을 버리고 새 집을 사더라도 돈이 조금 될 거라는 거. 그러면 너무 뭐 부동산이 침체돼가 있지만 그 침체 그거 너무 걱정하지 말고 흐른 거 사면 산 것만큼 또 오르니까 조금 지나면 그래도 살 생각이 있으면 지금 사는 것도 괜찮아요. 응.
음. 제가 조금 전에 선생님 오반기를 한번 뽑았었잖아요.
네.
저도 두 가지를 불러주셨는데 그 두 가지 중에 흰색이 나왔어요.
응. 응.
제가 절반은 맞다는 얘기겠죠?
일단은 호랑이 보살이 내가 무당생활 이십 년인데 거짓말 하겠나? 탱창 거짓말을 하겠나? 그래도 안 맞을 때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맞을 때도 많다. 난 재수도 모르고 그냥 요번 주에 나오겠다는 번호를 할아버지가 가르쳐주는 대로 내가 불러드리기 때문에 똑같은 번호가 나올 수도 있고 그러니 그거를 짐작하시고 번호를 사보시는 것도 좋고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음.
그러고 호랑이 보살은 구독 좋아요를 눌러줘야 정말로 정말로 고맙고, 그러고 로또가 궁금하다든지 사주가 궁금하다든지 뭐든지 궁금한 게 계시면 로또만 하는 보살이 아닙니다. 이것저것 다 하는 보살이니까 언제든지 전화를 주시면 상세하게 전화를 내가 받아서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